바울은 고린도라는 큰 도시 앞에서 벌벌 떨었습니다. 이게 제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바울이 실제로 했던 이야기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보실까요? 내가 너희 가운데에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만남이라는 사건을 통하여서 두려워 떨고 있었던 바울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셨죠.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이야기거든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혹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런 이름으로 바꿔서 부르기도 하는데요. 어찌되었건 이 부부를 기적적으로 만나게 하심으로 바울이 고린도에서 본격적으로 전도 사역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또 실라와 디모데와 바울이 재회함으로써 바울이 비로소 설교하는 일에 전념할 수 있었다더라는 거였죠. 하지만 그런 말도 있잖아요. 산 넘어 산이다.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극구 받아들이지 않았고 극렬하게 반대를 했습니다. 이런 일들은 이전에도 많이 있었던 일들입니다. 가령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있었던 일들, 또 2차 전도 여행 가운데에서도 데살로니가, 또 베레아, 이런 지역에서 숱하게 있었던 일이었는데요. 특히 여기 고린도에서는 더 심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생고생하던 이 바울을 포함한 전도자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떤 것이었습니까? 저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사자성어로 풀어보았습니다. 제가 한자를 좋아하거든요. 사자성어로 풀었는데요. 첫째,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시작은 쉽습니다. 전화위복. 무슨 뜻입니까? <laughs> 화가 바뀌어서 복이 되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딱 이 같은 흐름을 오늘 본문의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더라는 거예요. 자, 말씀드린 대로 유대인들의 반대가 극심했습니다. 본문의 시작부터 그 이야기가 떡하니 나오죠. 6절 보니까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저기에 대적하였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저 말이 무슨 얘기냐면은 쉽게 얘기해서 군대 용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부대가 적군에 맞서서 조직적으로 서고 대열을 갖춘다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작전에 따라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유대인들이, 그렇죠? 이렇게 무리를 이루어서 그냥 오합지졸로 막 그냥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나름 작전에 따라서 대오를 갖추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서 끈질기고 사악하게 바울을 괴롭혔다라는 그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이에 바울이 어떻게 대응을 했습니까? 네, 이어지는 6절 나머지 부분을 보니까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좀 과격하게 대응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이것은 예수님의 지침을 바울이 그대로 따른 것이에요. 예수님의 저 말씀 보실까요? 마태복음 10장 말씀에 이런 이야기가 있죠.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어떻게 하래요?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무슨 얘기입니까? 복음과 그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를 박대하는 사람은 그 행한 대로 결국 무시무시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 말씀을 그대로 유대인들에게 전하는 것이죠. 경고와 저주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너희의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그대로 갚아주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자, 어찌되었건 그리고서 바울이 어디로 갔습니까? 사실 멀리 안 갔어요. 바로 그 회당 옆에 있는 어떤 집에 자리를 잡고 거기에 고린도 교회를 세웠습니다. 본문 7절 보시죠. 거기서 옮겨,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회당에서 바울을 쫓아냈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래 나 갈 거야 하고 먼지를 떨어버리고 어디로 갔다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에 있었대요.
아마도 디도 유스도라는 이방인이거든요. 유대인 아닙니다. 이 사람이 바울에게 호의를 베풀었던 것 같아요. 자기 집을 어떤 모임의 장소로 개방을 했던 것이죠. 바울로서는 완전 thank you였죠. 그죠? 그렇지 않아도 모임의 장소가 없어서 참 난감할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선한 사람을 통하여서 이렇게 바울의 길을 열어주셨던 것이잖아요. 이리하여서 바울은 디도 유스도의 집을 본거지로 하여서 계속해서 복음 전도 사역을 이어나갈 수 있었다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보십시오. 이어지는 일이 어떻게 돌아갑니까? 말 그대로 어마어마한 전도의 열매를 거두었다라는 것이죠. 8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어찌되었건 저기 회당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어떤 유대인보다 더 유대인 같았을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랬던 그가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이고요. 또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도 바울이 전하는 말을, 그죠? 그 복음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는 교인이 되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났더라는 거예요. 일단 그리스보, 회당장 그리스보가 기독교인이 되었다라는 사실은 당시 고린도에 있었던 유대인들에게는 어마어마한 충격으로 다가오는 사건이었겠죠. 지금 으쌰으쌰해서 바울을 공격하는 중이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회당장 그리스보가 바울 편에 가서 붙어버린 것이잖아요. 이것이 유대인들에게는 일단 말 그대로 치명타가 됐을 것이고, 그동안 얻어맞기만 하던 바울 편에서는 전세 역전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리스보의 가족들, 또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이 듣고 믿어 성도가 되었다라고 하잖아요. 특별히 저기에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라고 하는 저 구절이요, 헬라어로 미완료 시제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저 일이, 믿고 세례를 받는 저 일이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하여튼 허벌나게 겁나게 많았다더라. 그런 말씀입니다. 자, 보십시오.
유대인들은 복음이 전파되는 일을 필사적으로 막았다라는 것이죠. 작정하고 바울에게 덤볐어요. 그래서 바울이 회당에서 쫓겨났던 것이고, 그때만 하더라도 야, 우리가 이겼어! 이렇게, 그렇죠? 자기들이 이긴 줄 알았겠죠. 그런데 결과를 놓고 보십시오. 누가 이겼다라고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습니까? 바울과 복음이 이겼다라고 우리가 감히 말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전화위복인 것이죠. 말하자면 하나님께는 다 계획이 있으셨다라는 거예요. 위기의 순간인데, 이러다가 망할 것 같은데, 실패할 것 같은데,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 기가 막히게 뒤집어 버리셨다라는 이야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루어내신 기독교의 역사입니다. 돌아보면은 인류 역사 내내 악인들은 교회와 복음을 없애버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교회와 복음은 없어지지 않았죠. 죽어지지도 않았습니다. 복음과 교회와 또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은 위기 상황 속에서도 끈질기게 살아남아서 도리어 이전보다 더 번성했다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옛날에 그 모세 시대 때 애굽의 왕 바로, 이집트의 왕 파라오가 이스라엘 백성들, 즉 교회를 어떻게 해서든지 죽여 없애려고 발버둥을 쳤었죠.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왕의 계획대로 다 되었습니까? 아니었죠. 출애굽기 1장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갔다. 저렇게 성경이 증언해주고 있어요. 집 밟아 없애려고 하면 할수록 이것들이 더 생명력을 얻어 뻗어나아갔다. 그런 말씀 아닙니까? 똑같은 일이 로마 제국 시대 때도 있었다는 거 아시죠? 지금이야 이 성경, 이 사도행전 18장의 이 당시로서는 유대인들이 그냥 우르르 이렇게 몰려다니면서 바울과 기독교를 핍박하는 정도였죠. 이제 곧 조금 오늘 본문의 사건으로부터 한 10년, 15년이 지나면 유대인들이 아니라 로마 황제가 나서서 기독교를 핍박하거든요. 그 유명한 로마의 황제 네로 25세, 옛날에 이런 코미디 프로그램도 있었잖아요. 말려줘요 뭐 이러면서 네로 그 황제로부터 시작해서 10명의 황제가 집요하게 기독교를 핍박했습니다. 당시 문헌에 많은 어떤 핍박에 대한 어떤 기록들이 남아 있는데요. 뭐 대강 아시겠지만 완전 잔인했습니다. 그렇게 교회와 복음을 없애려고 로마 황제가 나서서 무진장 애를 썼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결과가 어땠느냐라는 것이죠. 교회와 복음이 죽어 없어졌습니까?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주후 313년 로마 황제 콘스탄틴이 밀라노 칙령을 통하여서 기독교를 인정함으로써 기독교에 대한 그간의 모든 핍박이 종료되었고요. 더 나아가서 주후 392년 테오도시우스라는 황제, 이 황제는 그냥 기독교인이었어요. 이 황제가 아예 기독교를 어떻게 했어요? 로마의 국교로 삼아버렸다라는 것이죠. 놀랍지 않습니까? 한창 그렇게 기독교가 로마 제국 그 황제 아래에서 핍박을 당할 때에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의 숫자는 도리어 늘었다라는 통계가 있죠. 통계? 뭐 어찌되었건 그 역사적 기록이 있죠. 당시 로마 전체 인구의 10분의 1이 기독교인이었대요. 심지어 로마 황제의 가족 중에서도 뭐 왕비라든지 뭐 아들, 뭐 딸이라든지 뭐 이런 가족 중에서도 기독교인이 있었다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황제로서는 두 손 두 발 들 수밖에 없었던 거죠. 기독교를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이야기는요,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우리 개개인의 삶에 그대로 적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청년 때, 아주 어렸을 때 친한 목사님에게 이런 말을 했던 게 기억이 나요. 아, 목사님, 제 인생은요, 실제로 그렇게 말을 했어요. 사방팔방 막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뭘 해도 안 되던 때가 저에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푸념을 했던 것이죠. 아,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네요. 20살, 21살 그때였던 것 같은데 어찌되었건 그렇게 푸념했을 때 목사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야 임마, 하늘은 열려 있잖아. 이러면서 찬송가를 불러주시더라고요. 평화, 평화로다. 어디에서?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여러분 그래요? 맞습니다. 마귀는 오늘도 여전히 발악을 해요. 복음을 죽여버리려고 했던 그 마귀의 발악은 여전합니다. 사자와 같이 으르렁거리면서 입 벌리고 달려옵니다. 그 앞에서 우리는 후들후들 떨 수 있어요. 낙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여전히 열려 있다는 사실이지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계획은 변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혹 넘어질 수는 있지만 아주 엎드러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끝내 누가 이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가, 복음이 마귀를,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그 승리의 현장, 그 종국이 저렇게 잘 예언되어 있죠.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종려 가지는 승리를 상징하는 거거든요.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사랑하는 여러분, 저 소망의 말씀을 붙드심으로 오늘 잠깐의 이 위기와 핍박 속에서도 주님을 더욱 사랑하시고 멋지게 뒤집기 한판승을 거두실 수 있는 이 자리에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먼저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둘째, 한 번 더 따라해 보세요. 사자성어 계속 나갑니다. 지란지교. 예, 알까 모를까 알쏭달쏭하지만 많이 들어보신 사자성어일 수 있어요. 뜻은 이렇게 됩니다. 지초와 난초가 사귐이라는 뜻으로 벗 사이에 높고 맑은 사귐을 이루는 말이다라는 건데요. 이와 비슷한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죽마고우, 막역지간, 금란지교 등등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이와 같이 찰싹 달라붙어서 함께 하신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지초 혹은 난초와 같이 떼려야 뗄 수 없는 그런 사이다. 그렇죠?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보십시오. 바울이 본거지를 이제 디도 유스도의 집으로 옮겼다라는 거잖아요. 거기서 어마어마한 전도의 열매를 맛보았다라는 것이죠. 이걸 유대인들이 그냥 보고만 있었느냐? 절대 그럴 리가 없었겠죠. 본문에 다 기록이 안 돼 있다 뿐이지 어마어마한 유대인들의 방해와 핍박이 계속 이어졌을 것입니다. 하여튼 할 수 있는 방법 총동원했겠죠. 어쩌면 암살 시도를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죠? 이에 바울은 야, 너무 힘들다, 지쳤다, 여기까지인가 보다 하면서 모든 일을 정리하고 접고 고린도를 떠나려 했던 것 같아요. 이때 주님께서 바울에게 하신 말씀이 9절이죠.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세 가지 명령을 우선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 침묵하지 마, 말해. 이렇게 강력하게 명령하시면서 이어지는 10절 보시면은 더 결정적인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자, 저 구절에서 강조된 부분 어디냐? 내가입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령 이런 거죠. 힘들고 지쳐서 포기할 만한 상황에서 남편이나 아내가 이렇게 부드럽게 말하곤 하잖아요. 여보, 힘내요. 내가 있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무슨 말입니까? 세상 사람들 다 당신에게서 등을 돌려도 내가 당신 옆을 지켜주고 응원할게요. 뭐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딱 그 말씀을 오늘 주님께서 바울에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 구절을 번역하면은, 야, 두려워하지 마. 하던 일 계속해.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왜? 왜? 내가, 그렇죠? 강조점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내가 네 옆에 항상 있으니까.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니까. 자, 제가 아까 사자성어 뭐라고 했죠? 지란지교라고 했죠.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 항상 내 곁에 붙어있는 친구. 딱 이 그림을 오늘 주께서 바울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이런 이야기는 얼마든지 바울에게 더 있었습니다. 나중 일인데요. 바울이 감옥에 갇혔어요. 되게 외로웠습니다. 앞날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주께서 바울에게 하셨던 말씀이 사도행전 23장에 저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주께서 바울 곁에 지란지초처럼 지란지교처럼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또 바울이 사람에게 상처받은 일도 많았어요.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뭔진 모르지만 바울에게 큰 해를 입혔다더라, 뭐 이런 이야기가 디모데 후서 4장에 있거든요. 그때 바울이 사람 때문에 무지하게 힘들어했던 때에 역시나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디모데 후서 4장 보니까 나에게 힘을 주심은 뭐라 뭐라 되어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동일해요. 바로 그 주님이 우리 곁에 항상 계시는 거예요. 유명한 이야기 제가 몇 번 했던 써먹었던 예화 있잖아요. 한 사람이 꿈을 꿨어요. 꿈에 보니까 해변가에 그 두 사람의 발자국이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찍혀 있는 거예요. 하나는 내 발자국이고 하나는 누구 발자국? 우리 주님 발자국. 주님과 동행했던 그 인생길을 쭉 이렇게 꿈에 한 사람이 되돌아봤던 것이죠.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내가 가장 힘들었던 순간에 발자국이 몇 개? 하나뿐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사람이 삐졌어, 꿈에서. 그래가지고 주님께 따졌던 것이죠. 주님, 내가 가장 힘들고 고단할 때 주님은 저를 혼자 내버려 두셨군요. 그때 주님이 웃으시면서 하셨던 말씀 뭡니까? 야 임마 짜샤, 내가 너 그거 업고 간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요 우리를 절대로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힘들 때 업어주시고 외로울 때 안아주세요. 에이, 뭐 바울처럼 능력 있고 뭐 그렇게 잘난 사람들, 일 잘하는 사람들만 그렇게 함께 하시면서 애끼시는 거 아닌가? 이러면 아니에요. 믿음이 없어서 예수님에게 맨날 혼나게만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누굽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죠. 하루는 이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는 중이었어요. 폭풍이 휘몰아치던 한밤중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그냥 발버둥 치고 있었을 뿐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나아가셨죠. 뭐하러 물 위를 걸으셨습니까? 내가 너희와 이렇게 항상 함께 있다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이시기 위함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물 위를 걸어가시는 그 예수님을 제자들이 보고서 뭐 했어요? 으아! 유령이다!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는 이야기예요. 난리를 쳤죠. 바로 그런 제자들, 멍청하고 믿음 없고 눈치까지 없었던 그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뭐라 하셨는지 아십니까? 마가복음 6장 50절 말씀이죠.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저 말씀 가운데에서도 강조된 구절이 굵은 글씨로 제가 써드렸죠. 내니 라는 부분입니다. 나야 나 이거죠. 오늘 본문과 같아요. 두려워하고 있었던 바울에게 야, 내가 있잖아 라고 하셨던 주님이 동일하게 그 믿음 없고 뭣도 없었던 그 제자들에게 워워 진정해, 나야 나, 안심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에게 또 제자들에게 그리하셨던 것처럼 주님이 오늘 우리 곁에 서셔서 우리 마음을 어루만지시며 힘을 북돋으십니다. 바로 그 주님의 격려와 도우심의 은혜 덕분에 부르시고 보내신 그 자리에서 우리가 오늘도 버틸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바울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한계점에 다다를 때마다, 두렵고 떨릴 때마다 주님께서는 그를 격려하셨습니다. 바울은 그 주님의 은혜를 곱씹으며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고린도전서 15장 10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천천히 또박또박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비록 고독하고 낙심하고 고통스러운 때가 있지만 그때마다 내 곁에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을 항상 경험하심으로 부르신 그 자리에서 온전히 사명을 감당하실 수 있는, 버티실 수 있는 이 자리의 모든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